나이 들며 통증을 어쩔 수 없다며 참고 계신가요? 관절통으로 고통받는 삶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최병수입니다. 진료 중 자주 듣는 말은 선생님, 약도 먹고 물리치료도 했는데 왜 계속 아픈가요? 입니다. 저는 이렇게 답하죠. 잠들기 전 3분만 특정 부위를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믿기 어려울 만큼 간단하죠? 하지만 이 방법을 따른 분들은 3일 만에 통증이 줄어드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수많은 환자와 확인한 허리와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 세 부위 마사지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이 끝나기 전에 더 많은 건강 관련 콘텐츠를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세요. 이 방법을 모르면 매일 아침 통증에 시달리며 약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이 간단한 습관으로 일상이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 통증을 나이 탓으로 포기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분명 통증에 대한 생각이 달라질 겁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이 방법으로 환자분들의 삶이 바뀌는 걸 보며 확신하게 됐습니다. 서울의 76세 박영자님은 13년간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죠. 걷기가 힘들어 동네 한 바퀴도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약물과 물리치료를 했지만 뚜렷한 효과가 없었어요. 그런데 박영자님이 제가 알려드린 세 부위 마사지를 매일 밤 실천하신 후 한 달 만에 지팡이 없이 산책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별한 기구나 비싼 치료 없이 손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한 것만으로 놀라운 변화가 생겼어요. 어떤 부위를 어떻게 풀어야 할까요? 우리 몸엔 혈류를 돕고 염증을 줄이는 핵심 지점이 있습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통증이 확연히 줄어듭니다. 바로 효과를 보고 싶으신가요? 영상 후반부에서 정확한 위치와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도구 없이 손으로 부드럽게 문지르기만 하면 됩니다. 필요한 건 매일 3분의 꾸준함 뿐이에요. 복잡하거나 비싼 방법이 아니에요. 누구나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 통증 없는 건강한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로 한 번의 클릭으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통증을 줄이는 핵심 비법을 본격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핵심 부위는 앞허벅지입니다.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다고 그 부위만 치료해야 할까요? 우리 몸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 통증 부위가 문제의 원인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특히 앞허벅지 근육의 긴장은 무릎과 허리 통증의 숨은 원인일 수 있습니다. 67세 박정자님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박정자님은 3년간 무릎 통증으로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들었어요. 병원에서 단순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고 진통제와 물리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는 잠깐뿐이었죠. 친척 소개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진찰 후 저는 이렇게 설명했어요. 통증 부위만 만지는 건 한계가 있습니다. 몸은 연결되어 있으니 핵심 부위를 풀어야 해요. 특히 앞허벅지 근육, 즉 대퇴사두근을 부드럽게 자극하라고 권했죠. 박정자님은 처음엔 의아해하셨어요. 허벅지를 문지르면 무릎이 나아진다고요. 하지만 방법이 간단해 부담 없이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밤 3분간 손가락으로 앞허벅지를 꾹꾹 누르며 부드럽게 풀어주셨어요. 처음 며칠은 큰 변화를 못 느끼셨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무릎 움직임이 덜 아프다고 느끼셨습니다. 약 한 달 뒤 정자님이 말씀하셨어요. 예전엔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무릎이 시렸는데 요즘은 훨씬 편해요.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든 순간이죠. 정자님처럼 꾸준히 하시면 무릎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앞허벅지 근육이 뭉치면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고 골반이 앞으로 쏠려 무릎에 불필요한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로 인해 허리, 골반, 무릎에 연쇄적인 통증이 생기곤 해요. 다행히 앞허벅지 특정 부위를 풀어주면 긴장이 완화됩니다. 굳은 근육이 이완되며 골반과 무릎 정렬이 자연스럽게 잡히고 허리와 어깨도 편안해집니다. 앞허벅지가 긴장하면 하체 전체의 부담이 커져 허리와 무릎 문제를 일으킵니다. 실제로 물리치료나 재활 현장에서도 대퇴사두근을 풀면 무릎 앞쪽 통증이 줄고 허리 부담이 감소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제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편안히 의자에 앉아 허벅지가 의자에 닿도록 하세요. 먼저 허벅지 앞쪽을 가볍게 두드려주세요. 무릎 20cm 지점부터 사타구니 방향으로 손가락 끝이나 손바닥 옆을 이용해 부드럽게 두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혈류가 좋아지고 근육이 풀립니다. 이제 본격 마사지 시작입니다. 무릎 위 15cm 지점에 엄지손가락을 대고 원을 그리며 살짝 누르세요. 이곳은 대퇴직근 중간으로 단단한 뭉침이 느껴질 수 있어요. 통증이 있다면 그게 발통점입니다. 30초간 부드럽게 누른 뒤 천천히 풀어주세요. 허벅지 앞쪽을 쭉 펴고 주먹으로 위에서 아래로 부드럽게 문지르세요. 반죽하듯이요. 이로써 혈류가 촉진됩니다. 이 마사지의 과학적 원리는 간단해요. 대퇴사두근은 무릎 관절을 지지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이 굳으면 무릎에 과도한 압력을 주고 통증을 유발해요. 또 허리 통증은 허벅지 근육이 굳어 골반을 앞으로 당기며 척추에 부담을 주기 때문입니다. 마사지로 근육을 풀면 관절 압력이 줄고 혈류가 개선되어 염증 물질이 배출됩니다. 게다가 엔도르핀, 즉 천연 진통제가 분비되어 통증이 완화됩니다. 이 마사지는 매일 저녁 3분씩 꾸준히 하세요. 처음엔 약간 아플 수 있지만 점차 편안해지고 효과를 느낄 겁니다. 특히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 통증이 있다면 꼭 해보세요. 두 번째 핵심 부위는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엔 신체 각 부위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어요. 이 반사구를 자극하면 신경 경로가 활성화되고 혈류가 좋아집니다. 특히 발바닥 가운데를 누르면 척추와 허리 긴장이 풀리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동양의학의 반사요법 원리인데 현대과학도 발바닥 특정 부위 자극이 연결된 신체 부위에 긍정적 영향을 준다고 확인했어요. 관절염 환자들에게 발바닥 마사지를 했더니 통증이 줄었고 수술 후 발 마사지를 받은 환자들은 진통제 사용이 줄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발바닥을 자극하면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천연 진통제 역할도 합니다. 제가 진료한 68세 김명숙님은 30년 넘게 농사일로 심한 허리 통증을 겪으셨어요. 디스크로 인해 오른쪽 다리까지 저리고 아팠죠. MRI 결과 수술을 권유받았지만 연세와 수술 두려움 때문에 망설이셨어요. 지인 추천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허리를 거의 못 펼 정도로 통증이 심해 고개를 숙이고 겨우 걷던 모습이 기억에 남아요. 검진 후 수술 대신 간단한 방법을 먼저 시도하자며 매일 5분 발바닥 마사지를 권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5일 뒤 아침 뻣뻣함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2주 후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고 한 달 뒤엔 진통제 없이 일상을 보내실 수 있었어요. 통증이 완전히 사라지진 않았지만 수술 없이 생활이 가능해진 것에 감사하신다고 하셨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발바닥 마사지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이제 여러분도 따라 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의자에 편히 앉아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에 올리세요. 손이 닿기 어렵다면 침대나 소파에서 편한 자세를 취하세요. 두 엄지손가락으로 발바닥 전체를 부드럽게 문지릅니다. 발뒤꿈치에서 발가락 방향으로 천천히 원을 그리며 1분간 마사지하세요.
근육이 풀리는 느낌을 받아보세요. 이제 핵심인 허리 반사구에 집중할게요. 발바닥 가운데 약간 발뒤꿈치 쪽으로 움푹한 부분을 찾아보세요. 이곳이 척추와 허리 연결 반사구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중간 강도로 누른 뒤 시계 방향으로 30초간 원을 그리며 마사지하세요. 그 다음 반시계 방향으로 30초 더 하세요. 약간 시원하거나 아플 수 있지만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허리 반사구 주변, 발바닥 안쪽 아치도 자극하세요. 엄지로 발뒤꿈치에서 발가락 방향으로 천천히 누르며 이동합니다. 이 부위는 허리 근육과 연결돼 효과를 높여줍니다. 단단하거나 눌렀을 때 아픈 부분은 신체 문제와 관련 있을 수 있으니 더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마지막으로 발가락을 하나씩 잡고 부드럽게 당겼다 놓기를 5회 반복하세요. 이는 혈류를 돕고 긴장을 풀어줍니다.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며칠이면 익숙해집니다. 허리 통증이 심하신 분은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근 뒤 마사지하면 수면과 통증 완화에 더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핵심 부위는 무릎 뒤 오금입니다. 많은 분이 허리나 무릎 통증 원인을 모르는데 오금의 긴장이 큰 역할을 합니다. 오금은 무릎 뒤 오목한 곳으로 근육, 힘줄, 신경이 지나가는 중요한 부위예요. 67세 안종철님은 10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어요. 계단 오르내리거나 오래 앉았다 일어날 때 극심한 통증을 느끼셨고 관절염 진단을 받았죠. 약물과 물리치료는 일시적 효과뿐이었어요. 저는 오금 마사지를 매일 저녁 5분씩 하라고 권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아침에 무릎이 덜 뻣뻣하다고 느끼셨습니다. 2주 후 계단 오를 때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고 한 달 뒤엔 무릎을 굽히고 펴는 범위가 확연히 좋아졌어요. 안종철 님이 말씀하시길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통증이 줄다니 놀라워요. 이제 매일 밤 마사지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이 생겼답니다. 안종철 님의 경우 오금 부위 긴장이 심해 무릎 관절에 부담을 주고 있었어요. 꾸준한 오금 마사지로 긴장이 풀리며 무릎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졌고 통증도 많이 줄었어요. 이제 여러분도 따라 할 수 있도록 오금 마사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편안히 의자에 앉아 허리를 곧게 펴세요. 등받이에 기대지 않는 게 좋습니다. 마사지할 다리를 반대쪽 무릎에 올리세요. 예를 들어 오른쪽 오금을 마사지하려면 오른발을 왼쪽 무릎에 올립니다. 무릎을 90도 정도 구부리면 뒤쪽 오목한 부분, 즉 오금이 드러납니다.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면 부드럽고 푹 들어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이곳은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이 만나는 지점으로 혈관과 신경이 많이 지나갑니다.
양손 엄지손가락으로 오금 중앙을 가볍게 누르세요. 처음엔 세게 누르지 말고 통증 없는 강도로 시작하세요. 시계 방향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20초간 부드럽게 마사지하세요. 그 다음 반시계 방향으로 20초 더 하세요. 호흡은 깊고 편안히 유지하세요. 이제 오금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2cm 정도 떨어진 곳으로 엄지를 옮겨 같은 방식으로 마사지하세요. 오금 안쪽과 바깥쪽 모두 원을 그리며 각 부위 20초씩 총 1분간 진행하세요. 마사지 후 다리를 쭉 뻗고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겨 종아리와 오금이 늘어나는 느낌을 10초간 유지하세요. 이를 이완 후 10초씩 3회 반복하세요. 이 마사지가 효과적인 이유는 과학적으로 설명됩니다. 오금엔 신경과 혈관이 모여 있어 긴장이 풀리면 혈류가 좋아지고 근육으로 가는 신경신호가 원활해집니다. 오금은 허리와 연결된 근막사슬의 일부라 이 부위가 이완되면 허리 긴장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동양의학에선 오금의 경혈점을 자극해 기운순환을 돕는다고 보는데 현대의학도 특정 부위 긴장 완화가 다른 부위 통증을 줄인다고 확인했어요. 매일 저녁 꾸준히 하시면 변화를 느낄 겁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따라오신 여러분 정말 축하드려요. 이제 통증 없는 삶을 위한 세 가지 핵심 부위를 모두 배우셨어요. 앞허벅지, 발바닥, 그리고 오금. 이 간단한 방법들이 일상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몇 가지 주의사항을 꼭 지켜야 해요. 이어지는 내용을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 주의사항을 따르지 않으면 노력에도 불구하고 효과가 적거나 통증이 악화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부드러운 압력입니다. 특히 남성분들은 강하게 누르면 더 효과적이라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반대예요. 근육과 신경은 섬세해서 과도한 압력은 오히려 긴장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